이 하고 나서 선생님 보면 안 돼. 그냥 그대로 앞에 보고 있어. 둘, 셋, 넷 하고 뛰어. 그렇지. 다시 한 번만 더 해봐. 시작. 천천히. 아, 선생님 보지 말라니까. 선생님 보지 말고 여기 사람들도 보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. 여기. 다시 시작.
책인데 선생님이라고.
2, 3, 4, 5, 4, 3, 2, 1, 2.
아니야, 미안한데 거기 내 자리야.
아, 선생님 보지 마.
언니, 미안한데 거기 내 자리야.
그래, 선생님 자꾸 보니까 더 틀리는 거야. 다시 시작.
아니, 아니 그냥 여기다 앉아.
1, 2, 3, 4, 5, 4, 3, 2, 1, 2, 3, 2, 1.
언니 하트는 지도 같은 게 싸져 있어. 안에 이거 알아?
그래. 자, 아까보다 왜 더 안 되지?
알아.
이상하다. 이거 몇 번 연습해 갖고 왔지, 지금? 두 번 해왔어?
움직이는.
몇 번 했어?
두 번.
두 번, 두 번 지금 계속 오래 했는데. 다시 시작. 자, 1, 2, 3 할 때 힘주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시작. 어디로 가? 자, 1, 2, 3, 2, 1로 내려와야 돼. 여기에 언제까지 5번으로 계속하면 안 돼. 자, 한 번만 틀리지 말고 쳐봐봐. 자, 악보 따라가야 돼. 눈. 4, 5, 4, 3, 2, 1, 2, 3, 2, 1.
우와.
그거야, 그거. 그 다음에 3번, 4번, 5번 할 때 봐봐. 이렇게 다 누르면